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의 대표적인 친환경 세정제인 칼리넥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독일 키엘사의 전문 위생 세정제로 강력한 세정력과 환경 친화적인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칼리넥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약한 산성 세정제라는 점입니다. 농축액의 pH는 약 0.5, 일반 사용 희석액은 약 1.5 정도로 산성에 속하지만 금속 부식이나 표면 손상을 막기 위한 부식 방지 성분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 산성도 덕분에 칼리넥스는 물때, 석회, 시멘트 잔사, 녹, 비누때 같은 무기오염을 빠르게 분해합니다. 특히 욕실이나 수영장, 주방처럼 습기가 많고 석회질이 잘 생기는 공간에서는 일반 세정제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친환경성입니다. 칼리넥스는 인체와 환경에 유해한 염소, 암모니아, 인공향료를 사용하지 않고 생분해 가능한 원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사용 후 하수로 흘러가더라도 수질 오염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죠. 자연과 사람 모두를 고려한 진짜 의미의 친환경 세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 칼리넥스는 타일, 도기, 크롬, 유리, 스테인리스, 세라믹 등 산에 강한 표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욕실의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 유리, 타일 벽면, 그리고 주방의 스테인리스 싱크대나 수도꼭지 주변 등입니다. 이런 곳에 생긴 하얀 물때나 석회 자국, 비누때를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반면 대리석, 석회석, 콘크리트, 알루미늄, 아연도금, 철판처럼 산에 약한 재질에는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 이런 재질은 산성 반응으로 표면이 부식되거나 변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작업 전에는 반드시 소재 테스트를 먼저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작업 부위를 충분히 적신 뒤 칼리넥스를 스프레이 병에 희석해 도포합니다. 보통 물 1리터에 50에서 100ml 정도가 적당합니다. 찌든 때가 심할수록 농도를 조금 높이면 되고 약 13분 정도 반응 시간을 주면 됩니다. 그 후 스펀지나 패드로 살살 문질러주면 석회와 물때가 녹아나오듯 쉽게 제거됩니다. 마지막엔 반드시 깨끗한 물로 헹궈내고 마른 천으로 물기를 제거하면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칼리넥스는 단순히 세정력만 뛰어난 게 아닙니다. 작업자의 안전까지 고려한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향료나 자극성 냄새가 없어 밀폐된 공간에서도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고 산성임에도 불구하고 기계 세정용 장비, 예를 들어 바닥 세척기나 폼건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전문 청소업체나 빌딩 관리 현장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죠. 다만 산성 제품인 만큼 기본적인 보호장비 착용은 필수입니다. 고무장갑, 보안경, 마스크를 착용하고 통풍이 잘 되는 환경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락스나 암모니아 제품과 절대 혼합 금지입니다. 화학 반응으로 유해가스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피부에 닿거나 눈에 튀면 즉시 다량의 물로 헹궈내고 필요시 의학적 조치를 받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칼리넥스는 약산성 세정제이자 친환경 제품입니다. 물때, 석회, 시멘트 잔사 제거에 탁월하고 금속 보호 기능 덕분에 표면 손상도 최소화합니다. 욕실, 수영장, 주방, 위생시설 청소에 특히 강점을 가진 세정제죠. 단 산에 약한 표면에는 사용을 피하고 항상 헹굼을 충분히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독일의 철저한 환경 기준을 통과한 세정제, 강력하면서도 안전한 청소를 원하신다면 칼리넥스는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끗함은 디테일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현장이 조금 더 안전하고 깨끗해지길 바랍니다.